바야흐로 태풍의 계절입니다. 현재 태평양 바다 해수온 30도 영역에서는 많은 열대요란들이 줄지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12호 태풍 무이파와 13호 태풍과 14호 태풍으로 발달할 수 있는 열대요란들이 연이어 발생되고 있습니다. 12호 태풍 무이파를 제외하고 두 개의 열대요란이 태풍으로 발달한다면 13호 태풍 모래복과 14호 태풍 난마돌이 됩니다. 윈디 미국 기상청 예측 모델에 따르면 9월 14일경 열대요란들이 13호 태풍 모래복과 14호 태풍 난마돌로 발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생기기는 92W가 먼저 생겼는데 93W가 태풍으로 발달하여서 13호 태풍 모래복이 되고 92W가 14호 태풍 난마돌이 됩니다. 13호 태풍 모래복은 미국 서해안 쪽으로 향해 별다른 피해가 없겠으나 태풍의 눈까지 뚜렷하게 생긴 12호 태풍 무이파는 950헥토파스칼의 강한 세력으로 발달해 동중국해를 북상하다 발해만 쪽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문제는 14호 태풍 난마돌이 대한해협을 따라 이동할 수 있다는 윈디 미국 기상청의 예측인데요. 14호 태풍 난마돌은 태평양 고수온 지역인 30도 해수역에서 덩치를 키워 대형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덮고도 남을 많은 수증기와 비구름을 머금고 있어 14호 태풍 난마돌이 한반도로 북상한다면 큰 피해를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제 11일에는 14호가 일본으로 갈 것을 예측했으나 오늘 9월 12일 유럽중기예보센터 예측 모델과 미국 GFS가 14호 태풍 난마돌이 대한해협을 따라 이동할 수 있다는 예측으로 동시에 바뀌었는데요. 11호 태풍 힌남노의 경로를 따라 부산의 상륙, 울산, 포항을 거쳐 동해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측합니다. 이렇게 되면 남해안과 남부 지역이 거대한 대형 태풍 2연타를 맞게 돼서 엄청난 피해가 예상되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15호 태풍 탈라스가 발생할 것을 예측하고 있는데 서해 또는 제주도 남해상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매일 실시간으로 바뀌는 태풍 실시간 최신 정보에 더욱 귀를 기울여야겠습니다.